아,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씻고요. 어, 어, 여기 눈 밑에 이거 뭐가 났어. 뭔지 모르겠네, 이게. 빨간 게 뭐가 났는데 간지럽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또 하여튼 뭐가 났네요. 하여튼 요거, 요거 괄사 또 폼클렌징으로 세수하면서 요것도 같이 씻어, 씻어서 수건으로 깨끗하게 닦고 그러고 왔습니다. 오늘도 괄사를 좀 해줄게요. 오, 시원해. 근데 이게 어제 또 괄사 마사지 영상을 엄청 찾아봤거든요. 근데 뭐지? 이게 여드름 있는 분들, 여드름 피부인 사람들한테는 추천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어쨌든 계속 자극이 되는 거니까. 음, 그래서 좀 고민을 했거든요. 괜히 했다가 여드름 더 나는 게 아닌가 이러면서. 근데 요즘 어쨌든 여드름이 안 나기도 하고 이거를 그리고 되게 살살 해줘야 된대요. 근데 저는 첫날에 그냥 막 시원하니까 약간 마사지는 좀 시원하면서 아픈 게 좋은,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조금 좀 압력을 좀 줬거든요. 근데 오늘은 되게 살살하고 있어요, 나름. 그래서 좀 고민을 하긴 했는데 지금은 또 여드름이 안 나기도 하고 이렇게 볼 쪽에 저는 많이 나는 편이라 볼이랑 턱도 많이 나긴 하는데 일단 좀 한 일주일 정도 해보고 뭐가 난다 싶으면 바로 중단하려고요. 아직까지는 어제 오늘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뭔가 이쪽이 더 아프다. 아, 제가 이쪽 볼로 오른쪽으로 더 많이 음식도 씹고 그리고 실제로도 이쪽 볼이 더 조금 더 통통해요. 그래서 그런가? 이쪽이 조금 더 얄쌍한 편이고 이쪽이 좀 어, 시원해. 아, 시원해서 좋다. 막 이렇게 보니까 이 괄사로 얼굴이나 이런 어, 막 이런 관자놀이 이런 데도 다 이렇게 혈자리 풀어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도 아직 얼굴에 뭔가 자극을 주는 게 조금 무서워서 그거는 조금 보류하고 턱 라인만 좀 일단 해보고 이것도 뭔가 트러블이 올라오면 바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많이 풀어주시던데? 여기 이렇게 쇄골이란데? 여기 그리고 여기 이 라인 이렇게 어? 전화가 와서 오늘의 아침 괄사는 끝! 아이고! 누루야, 뭐 주워 먹지 마. 됐어? 응. 친구 냄새 맡았구나. 누루 이리 오세요. 이제 가자. 가자. 누루야 집에 가야 돼. 누루 집에 가야 돼. 일로 오세요. 이제, 이제 그만.
그게 답이야. 얼마나 귀여워. 먹는 것만 봐도. 사랑스럽잖아. 얘 얼굴이 이미 완성돼. 아이, 잘 먹어. 너무 이뻐, 너는. 아이고, 옆모습이 대단하다, 여기. 옆모습 봐봐. 등이 휘었다, 휘었어. 열심히 또 먹는다.
영수증은 항상 여기다 이제 놔둬. 일월 달부터는 파일을 정리해야 되니까.
응. 그새 다 먹었어.
그래? 대단하다.
아, 거기 있어야 돼, 느려. 응? 괜찮아, 괜찮아. 누루야, 주사 맞으니까 어때? 아파? 아팠어, 누루야? 어? 집 가서 간식 줄게. 아, 귀여워. 안녕하세요. 지금 오늘은 금요일이고 어, 저녁 한 일곱 시가 조금 넘었고요. 오늘은 누루 강아지 그, 그 주사 맞으러 그 동물병원에 갔다 왔고 장염이랑 종합 예방접종 그거 두 개 맞았고, 음, 누루는 그래서 지금 쓰러져서 피곤해서 자고 있고요. 저는 또 쿠팡 택배가 왔길래 그거를 뜯어보려고 합니다. 이거 제가 항상 잘 쓰고 있는 듀이트리 에이씨 컨트롤 이엑스티 마스크, 요거 지금도 피부 상태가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. 보시면 거의 뭐 난 게 없어요. 음, 요즘 피부 할 때, 아, 그 세수하고 막 피부 화장할 때마다 좀 놀라고 있거든요. 어? 피부가 생각, 그러니까 뭐 난 게 없어서. 그래서 지금 이거는 없으면 이제 좀 불안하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스무 개 해서 만 오천사백 원이었나? 어, 네. 그렇게 해서 좀 싸게 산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니까 내가 좀 거북목이 생기나? 자, 이렇게 했고 <clears throat> 또 하나 산 건요. 요거 샀습니다.
요거 샐러드 드레싱. 근데 이거는 처음 먹어봐요. 뭐냐면 이탈리안 드레싱인데 요거는 사실 처음이거든요. 폰타나에 있는 그 샐러드 종류는 웬만한 건 다 먹어본 것 같은데 요거는 처음이어가지고 요거 한번 사봤고, 어, 그 저는 개인적으로 드레싱 중에서 그, 그 뭐냐, 그, 어, 목 아파. 그 약간 마요네즈 들어간 뭐 시저나 뭐 참깨 요런 조금 묵직한 샐러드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약간 이렇게 좀 상큼하고 약간 가벼운 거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발사믹, 오리엔탈, 뭐 오렌지 드레싱, 키위 드레싱, 유자 드레싱, 뭐 요런 이탈리안 드레싱 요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쿠팡에서는 요렇게 두 개 샀고, 음, 지금 배가 고픈데 어, 어, 지금 배가 고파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집에 먹을 게 딱히 없어서 뭘 먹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의 쿠팡 하울은 여기까지. 아, 목 아파. 뭐지? 어, 지금 여덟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고요. 어제 제가 새벽 세 시 반인가 잤거든요. 무서워. 오늘도 일어나서 밥을 먹고 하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너무너무 귀찮지만 아침밥을 좀 해먹으려고요. 눈 뜨자마자 배가 고파. 그러면은 오늘도 오늘 하루 화이팅! 아까 좀 전에 나갔다 와가지고 뭘 사왔거든요. 그래서 사온 거를 조금 보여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지금 로션이 다 떨어졌어요. 그래서 요거 하나 샀어요. 브링그린 사철쑥 카밍 수분크림. 음, 요거 이렇게 지금 기획상품이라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두 개가 만 구천 원이더라고요. 근데 제가 여기 거 시카 soothing 크림이랑 그리고 그 대나무 히알루로 어쩌고저쩌고도 써봤는데 그거는 세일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세일하는 걸로 일단 사와봤는데 이건 처음인데 한번 피부에 뭐가 나는지 한번 좀 미리 테스트를 해보고 그리고 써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게 워낙 잘 맞았어가지고 브링그린 여기 게 뭐 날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그래서 요거 하나 사왔고요.
그리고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 세 개 사왔어요. 이것도 이거는 집에 필요해서 사왔고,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마스킹 테이프. 귀엽죠? 그 뭐냐 핑크랑 브라운 곰이에요. 그래서 이거 두 개도 사왔고, 음. 아, 또 그리고 제가 그, 어, 그, 그 빠다너스? 그 빠둥이, 저 문상훈 팬이거든요. 또 같은 문씨로서 되게 좋아하는데, <laughs> 음, 그, 그, 그걸 그래서 그걸 본 거예요. 요거, 요거 포토이즘에서 요거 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삼월 오일까지인가 그렇대요. 그래서 이거 끝나면 안 돼가지고 후딱 가서 찍고 왔어요. 그래서 요거 하나당 칠천 원, 칠천 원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일반 그거보다 좀 비싸긴 한데 그냥 이렇게 혼자서 추억하려고 샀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두 개, 두 가지 버전 했어요. 근데 확실히 이런 거 찍으면서 느끼는 거는 처음 거는 좀 버려요. 처음 거는 막 횡설수설 하다가 망하고 두 번째 게 더 잘 나왔더라고요. 저도 이게 첫 번째 거고 이게 두 번째 건데 이게 뭔가 조금 더 귀엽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이렇게 찍고 왔고, 음, 오늘이 그 이월 며칠이냐? 음, 이월 이십칠일이에요. 이제 내일이면 또 이월이 마지막, 이제 삼월이 되는데 약간 기분이 묘한 것 같기도 하고 벌써 이월이 다 지나갔다고? 뭐 이런 느낌? 그래서 오늘은 혼자 나가서 이렇게 간단하게 사왔고요. 어, 그리고 저는 이제 늘 산책하고 그리고 씻고 스트레칭하고 자면 될 것 같아요. 아, 오늘 팩도 해줘야겠다. 아, 그리고 오늘 볼터치가 너무 과하게 된 거예요. 원래 이렇게 이제 마스크 안 쓰고 다녀도 되잖아요. 그래서 밖에 다, 저는 다닐 때 마스크 안 쓰거든요. 그래서 밖에서 내 얼굴 보는데 와, 진짜 볼이 너무 빨개가지고 적당히 해야겠다. 오늘 이걸 한 번 더 느끼고 왔습니다. 음. 그러면 안녕. 뭐지? 오늘은 수요일 삼일절이고요. 어, 어제 새벽부터 한 두 시인가 잤는데 배고파서 잠을 못 잤어요. 그러니까 두 시에 겨우겨우 잠들어서 한 다섯 시에 깼거든요. 배고파서. 이제 새벽에 일어나기 귀찮고 뭐 해먹기 귀찮아서 꾹 참고 자긴 했는데, 음, 지금 그래서 아홉 시 정도 잤거든요. 아홉 시 한 반 정도? 그래서 지금 어제부터 너무 파스타가 땡기는 거예요. 토마토 파스타가. 그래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토마토 버섯 파스타랑 그 다음에 그냥 이탈리안 드레싱 넣은 샐러드 이렇게 먹을 거예요. 아까 파스타 맛을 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먹겠습니다. 아, 맞다. 이 그 면이 그 통밀이에요. 이게 통밀면이어가지고 나름 약간 그나마 그래도 좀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파스타입니다. 집에 이렇게 맥반석 계란이 항상 있거든요. 엄마가 이걸 항상 만들어놔요. 음! 그래서 삶은 계란이 없어서 그냥 이걸로 했어요. 와, 개맛있다. 전화가 왔네. 안 받아야지. 음, 개맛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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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는 이제 팩을 다 하고 이제 좀 흡수를 시켜주려고 기다리고 있고요. 옆에는 여기 백숙 한 마리가 있어요. 누루야, 누루야 얼굴 한번 보여줘. 얘는 털이 뭉쳐가지고 털을 다 깎았거든요. 누루야, 헤이 애기 얼굴 한번 보여주자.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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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에? 이리 귀염둥이? 아이고 피곤했어. 그래서 지금 우울증이 왔어요. 그래서 뭐지? 어, 뭐냐 그 지금 원래 양치도 이틀에 한 번씩 하는데요. 양치도 지금 한 사 일 정도 쉬고 있고, 그리고 좀 누루 컨디션에 맞춰서 최대한 누루가 싫어하는 거 안 하고 간식 되게 많이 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했고, 저는 이제 그 뭐지? 요가를 해야 돼가지고 이거 조금 건조 이렇게 두들겨서 흡수시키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요가 한 십오 분 정도 하고 그리고 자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피부 상태가 보시면 이제 생리할 때가 돼서 조금 트러블이 나올 법한데 이게 다 흉터라서 딱히 지금 트러블은 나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. 그래도 표면은 좀 매끄러운 상태입니다. 안녕.
지금 샤워하고 나왔고요. 이거 뭐지? 이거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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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샀거든요. 브링그린 카밍크림 사철수 카밍 수분크림 이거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. 딱히 뭐 트러블 나는 거 없이. 그래서 지금 이, 이틀째 사용 중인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많이 바릅니다. 자, 이렇게. 이게 그리고 약간 흐르는 타입이에요. 이렇게. 이렇게 발라주고. 아, 잔머리. 이렇게 목까지. 이렇게. 그래서 뭔가 그 기존에 썼던 브링그린 그거보다는 조금 더 약간 콧물 느낌? 약간 좀 흐르는 느낌? 근데 뭐 사용, 이것도 근데 똑같이 산뜻해가지고 막 꾸덕꾸덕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좀 한 오 분 정도 지나면 좀 흡수가 싹 돼가지고 제가 딱 좋아하는 약간 그런 제형? 가벼운? 이제 빠르게 하겠습니다. 요거. 코도 발라주고. 저는 이마에 그 뭐냐 그 파운데이션을 거의 안 발라가지고 쿠션을 거의 안 발라서 이마랑 코는 조금 선크림을 두둑히 발라주는 편이에요. 이제 이마랑 코에 그 쿠션을 많이 바르면 그 화장한 딱 느낌이 확 나더라고요. Oh my god. 인중털이 거슬리기 시작했다. 깎아올게요. 이게 한 번 거슬리면은 영원히 거슬리는 이게 인중털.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그리고 이제 선크림도 파넬.
이쪽도 한 두 번 정도 발라주는 것 같아요. 볼 쪽에 붉은기가 많아가지고 아직도 좀 발라놓고 여기도 좀 발라놓고 이렇게 조금 나름 뭐라 굳힌 다음에 이렇게 커버해줍니다. 여기도 꾹꾹 눌러서 그리고 여기 눈썹, 눈썹 밑에 그거 또 좀 깔끔하게 됐다, 끝! 피부 화장은 끝났습니다. 여기 살이 빠진 것 같지? 아, 맞다. 어제 제가 그거 뭐냐 샐러드만 먹고 저녁에 잤더니 확실히 붓기가 좀 없는 것 같아요. 오, 신기하네. 신기하구만. 그리고 눈썹. 눈썹은 좀 그리고 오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립이랑 블러셔만 하면 되겠다. 준비, 나갈 준비가 다 됐고 오늘의 오오티디거든요. 지금 방이 너무 환해가지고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. 오늘 날씨가 은근히 춥더라고요. 아침에 누루랑 산책을 갔다 왔는데 그래서 이렇게 패딩 안에 후드 집업 그리고 안에 그냥 반팔티 긴 거 이렇게 입었고요. 그리고 바지는 이렇게 그 약간 와이투케이 느낌, 그 힙한 느낌? 그 바지에 이렇게 갑니다. 똥머리하고. 오늘의 서울 나들이 룩은 요거예요. 그래서 운동화 신고 가려고요. 그래서 안녕. 잘 나갔다 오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누루도 지금 털 깎은 우리 애기예요. 지금 제가 이제 나가려고 하니까 막 불안해가지고 졸졸졸 저를 따라다니고 있는데 간식 줄게 누루야, 알았지? 간식 주고 나갈게. 일단은 그러면 나가겠습니다. 안녕.